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육 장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알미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죄에 대하여는 죽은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입니다. 지난주 주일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 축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절이 한 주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다시금 죄를 짓고 있는 옛 자아의 모습으로 실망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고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며 사망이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연합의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새 사람이 되었고 또 성령님과 함께 살게 하심에 더욱 감사한 이 아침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으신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다 이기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분의 영광을 다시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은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내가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부활의 주님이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있는 자, 새 생명을 얻은 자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게 됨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연합하여 한 몸이 되었으므로 이제 더 이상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살아있는 새 생명을 얻은 하늘의 시민권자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